혹시 BTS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방탄소년단의 첫 글자입니다. BTS의 멤버인 지민이 살해 협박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LA 경찰국은 즉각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재린 기자입니다.
난 처음 1위라는 해주시는 모습을 보는 게 제가 제일 행복하다고 느끼는 순간 중
세계적인 보이그룹 방탄소년단 BTS의 멤버에 대한 살해 협박이 이어지자 LA 경찰국이 직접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LA 경찰국은 방탄소년단의 살해 협박에 대해 인지하고 있고 이에 대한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조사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LAPD는 오는 9월 LA 스테이플센터에서 열리는 BTS 공연에 멤버 중 한 명인 지민에 대한 살해 협박 글이 인터넷에 올라와 수사에 착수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멤버 지민에 대한 살해 협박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애나하임 공연 때와 지난 5월에도 지민에게 총격을 가하겠다는 내용이 올라왔었습니다. 당시 애나하임 경찰국은 공연장 경호를 대폭 강화했습니다.
저를 위해서 노래를 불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모습을 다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들을 항상 하게 되는 것 같아요.
BTS의 소속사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진위 여부를 떠나 최선을 다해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외국 노래를 한글
그게 아무래도 영상을 보시면 영상이 다 저희 아미분들이 만들어
LA에서 SBS 이재린입니다.
네, 팬클럽에.
주신.